나무님, 네, 코스모화학 들고 계십니다. 22,000원에 비중 30% 상담 부탁드립니다. 몇 달 전에 이거 수익 봤던 종목인데요. 그때 매수가 다시 와서 진입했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라고 또 고민 상담 올려주셨습니다. 그때 매수가가 와서 다시 또 진입을 했다. 뭔가 사골 같은 <laughs> 종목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좋았던 종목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폐배터리 재활용을 통한 성장이 좀 기대된다라는 얘기들도 있거든요. 전문가님께서는 수익 받던 종목을 다시 또 재진입한다는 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진입합니다.
좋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올해까지는 실적이 사실 너무 고평가다.
괜찮다.
그래서 방송에서도 저는 몇 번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
근데 1분기 때 만약에 폐배터리 사업이라는 게 사실 당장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 전기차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폐배터리라는 게 전기차에서 이제 그 부분이 나오면 그걸 재활용해서 이제 뭐 ESS로도 갈 수 있고 다시 전기차에 리폼해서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당장은 그런 사업이 본격화되기는 좀 어렵고요. 대신에 이제 시설 설비나 그런 부분이 되는데 시가총액으로는 솔직히 되게 고평가인데 내년에 어쩌면 상반기 실적이 좋으면 크게 갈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2차 전지가 최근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청자님 매수가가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좀 움직이는 사이즈로 지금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1분기 실적까지 만약에 좋게 나온다면 다시 위에 상단인 3만 원을 갈 수 있겠지만 현재는 옆으로 보게 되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온 상태에서 삼각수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60선 저항이 있기 때문에 바로 급등하더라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평 배열이 지금 약간 꽈배기 형태로 바뀌고 있는 상태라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25,000원을 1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고요. 돌파하게 되면은 고점인 지금 26,000원 후반권을 말씀드리는데 하단권에서 보시게 되면은 2만 원 초반권이 지금 이탈 안 하고 박스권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수급으로 보시게 되면은 기관에서 연기금이 지금 거의 보름 이상 매수했기 때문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개인은 계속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나 양극활물질 관련해서 포스코케미칼이나 그쪽에 또 이슈가 좀 있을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지만 1분기 실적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강한 흐름 시에는 25,000원, 26,500원 최종 목표가로 말씀드리고 하단에 20,400원 이탈하면 일단 조정기가 길어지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평 배열이 좀 꽈배기 형태다라는 거, 또 연기금이 보름 이상 또 매수했다 이런 수급적인 측면들도 확인하시고요. 1분기 실적 확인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무님께 또 피드백 드렸습니다.